나이스게임티비 그리고 danawa가 함께하는 danawa의 표준 노트북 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젠 빈자리가 뭐 당연히 머리 크기부터 일단은 느껴졌을 거고, 오늘은 어, 팔월에 다나와 표준 노트북이 준비가 돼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노트북별로 또 어, 간단한 게임 시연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어, 이 노트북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와 함께 이런 게임 돌아간다는 거 여러분께 하나씩 하나씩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지금 요 장면만 딱 봐도 무슨 게임이구나 느낌 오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바쇼.
오, 했어요?
오.
네?
깼었어요?
아니요, 그 피규어만.
어, 인피니티의 제일 앞부분.
이거는 바이오쇼크 인피니티네요. 어.
근데 저는 좀 원거리에서 보고 있잖아요.
네.
이게 블랙 컬러인데도 블랙 컬러 같지가 않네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이, 이게 약, 어.
아, 색깔이 약간 그냥 블랙이 아니에요.
네.
실제로.
약간 펄 블랙 같은 느낌이에요.
어, 예, 그런 느낌.
약간 메탈릭한 느낌이 있어요.
어, 네네.
네. 여기에 구백육십 그래픽 카드였으면 좋을 텐데 라고, 그럼 가격이 올라가니까요.
그럼요.
예. 여기서 이제 모바일 씨피유가 아닌 데스크탑 씨피유를 집어넣었다는 거는 추후에 더 빠른 데스크톱 프로세서 교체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노트북은 업그레이드가 제한적이었는데 한성은 요즘에 데스크탑 씨피유를 탑재를 하면서 업그레이드에 대해 확장형의 업그레이드 쪽에 가능성을 좀 열어둔 모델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어, 음, 네. 굉장히 노트북 아시는 분들 입장에서 되게 파격적인 선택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결국은 이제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데스, 예, 발열의 문제죠.
발열. 어.
그래서 어, 듀얼 쿨링 시스템으로 발열을 잡았다.
음. 배에서 나가려면 뭐라 그랬죠? 사다리 오르기.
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스포해드릴까요?
<laughs>
<laughs> 아직 안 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는.
진짜 재밌게 했었던.
그럼요.
예.
여기 지금 프롤로그래요.
아니지. 여기가, 에 여기가 프롤로그라니.
똑똑똑.
프롤로그이자, 음, 그렇습니다.
운영체제 미탑재 모델 danawa 최저가 기준 구십사만 원.
네.
아, 이게
이게,
아시겠지만 아이 세븐 어, 육천칠백이죠?
뭐, 뭐, 삼 점 사 기가헤르츠.
예, 아이 세븐 육천칠백 검색해보시면 이 씨피유 가격만 해도 얼마인지 나와요.
음,
예.
그러면 이 노트북 쓰다가 아닙니다.
아니요, 말씀해보세요. 꽤나 신박한 의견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예, 노트북을 사용을 하다가 어, 빼서 데스크탑에 쓰다가 또 다시 장착하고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이론상으로는 가능하죠.
네.
아, 그럼 노트북을 사면
씨피유를. 내가, 내가 노, 이 노트북과 그 데스크탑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 어, 돈이 약간, 돈이 약간 모자라서 씨피유는 하나밖에 못 샀다.
어, 근데 짱이다. 네, 그러면 짱이다. 이거, 이거 진짜 좋네요.
네, 씨피유는 하나밖에 못 샀다. 이러면 씨피유 꼈다가 뺐다 옮기면서 할 수 있어요. 예?
네, 우와, 우와, 진짜 좋다.
맞아요. 이론상으로 가능합니다.
노트북을 샀더니 씨피유를 공짜로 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도, 돈이 한, 한 이십만 원이 모자라다 이러신 분들 있으면은, 예, 요 보스 <laughs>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백이십만 원을 절감하는 기적의 할인이 가능하다.
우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장 씨피유 빨리 개발하세요.
네.
<laughs> 외장 씨피유 빨리 개발해 주세요. <laughs> 야.
여기저기 옮겨 낄 수 있는, 어, 또 커플끼리 하나만 맞춰도 되고.
네. 아, 그렇죠.
네.
어, 그러면 씨피유 하나로 노트북 두 개도 돼요?
<laughs> 아유, 개발해 주십시오, 빨리.
그렇죠. 오버워치 할 때 나 하다가 죽으면 빨리 씨피유 빼서 옆자리 껴가지고.
네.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부팅 느리잖아요.
아, 그 정도.
<laughs>
네. 그 정도면, 어, 놀러, 그러네.
나 컴 잘, 알, 아, 잘 알아요.
컴 잘 안 해.
아, 검잘알이네.
네.
그렇습니다.
음. 자, 이제 이 한성 노트북 같은 경우는 어, 완벽한 그래픽카드를 보셔야 알겠지만 완벽한 이게 게이밍 노트북이다라고 얘기하기는 그래픽카드가 살짝 아쉬운 건 사실이에요.
네. 음.
근데 가격대가 이제 어, 저렴하게 예, 구십사만 원대로 이제 아이 세븐 육천칠백 씨피유로 구십사만 원대 노트북으로 지금 이게 예, 맞춰져 있는 거고, 그리고 구육구, 구오공 엠이면은 뭐 아주 고사양 게임까지 돌리기는 어렵지만 이런 바이오쇼크 인피니티 정도까지도 충분히 무난하게 돌아가는, 예.
한성이잖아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아까 이제 색깔이 약간 펄 블랙에 가깝다라고 했는데 라이 씨가 또 한번 이렇게 보면서 네, 디자인 관련해 가지고 좀 코멘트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거는 게임 노트북에서 무게는 있어요.
오, 일단은,
예, 좀 묵직합니다.
네. 안 무거운데 왜 뻥쳐요?
안 무거워요? 좀 무거운데
네.
예, 뭐, 라, 예, 뭐, 라, 라이 씨니까, 예, 네.
이거보다 훨씬 무겁잖아요.
별로 안 무거운 것 같아요.
네, 올림픽 선수, 네.
음. 일단은, 여, 겉에 껍데기가요.
네.
그러니까 기름이 안 찍힐 것 같아요. 손자국이 안 찍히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아,
음,
왜냐면 지금 보이시면 살짝 빗살 무늬가 있거든요. 근데
네.
아,
빗살이 촌스러운 일자 스트라이프가 아니고 마치 장인이 조각도로 한 땀 한 땀 깎아놓은 듯한 그런 빗살이에요.
어. 네.
보이려나? 조금 밝, 밝아야 보이려나?
어,
어, 보인다, 보인다.
어, 어,
어.
그래서 손이 이렇게 해도 안 찍혀요. 그죠? 손자국이 안 찍히죠?
음.
아, 어, 가성비의 한성.
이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키캡도 제가 눈은, 제가 제일 따지는 게 재질.
아, 키보드 엄청 따져요,
예,
네, 아니, 저는 엄청 따져요.
진짜.
재질. 이거 역시 기름 안 찍히는 재질이에요.
음,
키캡도 기름이 안 찍히는 재질이에요.
어. 컴자랄 김라이 왈 기름이 묻냐 안 묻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아까 저희가 멀리서 볼 때는 펄 블랙 같았는데 진짜 실제로 보면 펄 블랙 같은 느낌이 나고요.
음,
음.
카메라는 잘 표현이 되지 않지만 언뜻 보면 약간 네이비 컬러 같기도 해요. 약간 펄감이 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요?
음.
좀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건.
알겠습니다.
네.
자, 주시죠 이제.
네네.
그만 만지시고.
네.
<laughs> 불안해요? <laughs>
자, BossMonster 확인해봤습니다. 데스크탑의 심장을 훔친 노트북이다.
심장 또 요새 엘오엘을 관통하는 키워드 아니었습니까, 한동안?
사실 씨피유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가장 핵심이 씨피유인데 어, 이 노트북용 씨피유가 아닌 데스크탑용 씨피유를 노트북에 장착을 했다.
그게 진짜 제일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성능적인 씨피유의 성능적인 면에서는 확실히 차이가 나거든요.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노트북이 좀 필요하기도 한데
아, 많, 집에 솔직히 노트북 몇 개 있어요.
하나, 두 개, 두 개, 아, 두 개 있는데 하나 주웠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 빼, 이상한 거 다 포함해서도. 네. 도둑이야?
아니, 아니요. 노트북 주웠어요.
버린 거?
아니요? 은행에 누가 놓고 갔는데 안 찾아가서 제가 들고 왔는데요.
표준 노트북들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충분히 네. 이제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좀 축약을 해 주는 거죠. 네. 그래서 노트북 구매하실 계획이 있는 분들은 다나와 표준 노트북에서 또 다나와 표준 노트북 방송 나이스게임티비와 함께하는 이 방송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정보를 얻어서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